퇴직연금 회사에서 알아서 해주는 거라 생각하셨나요? 그렇게 두면 평생 받을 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은 퇴직 후 받는 내 월급 같은 돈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 내가 받을 금액이 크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예금형으로 두는데 이자는 거의 안 붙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퇴직연금은 그대로면 실질 가치는 줄어들겠죠. 그래서 요즘은 TDF target date fund라고 해서 나이에 맞춰 자동으로 위험을 조절해주는 상품이 인기입니다. 전문가가 대신 관리해주니 어려운 경제 뉴스 몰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연금으로 받으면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시금으로 받으면 세금이 확 늘지만 연금으로 나눠 받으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퇴직연금 그냥 두지 마세요. 한번 점검하는 것만으로 내 노후가 달라집니다. 구독하시면 노후 준비에 꼭 필요한 정보 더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퇴직연금은 받는 돈이 아니라 키우는 돈입니다. 예금처럼 묵혀두면 손해 보고 연금으로 받으면 세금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노후가 길어진 시대, 알고 준비한 사람만 여유가 생깁니다.